안녕하세요. 산으로 들로 행인방의 행인입니다. 오늘은 거창의 명경 중의 하나인 수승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승대 입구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는데 약간의 주차요금이 부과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수승대의 볼거리는 구연서원하고 또 수승대의 최고 명소인 거북바위, 그리고 계곡 건너편에 있는 요수정, 이 정자를 둘러보는 코스가 가장 일반적인 수승대의 관람 코스입니다. 수승대를 들어서면 좌측으로 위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위천은 덕유산과 남덕유산의 깊은 골짜기에서 흘러내려온 물길이 모여서 만든 계곡이고요. 그 위천 따라 올라가면 조선 중기 문인인 신관 선생이 세운 구연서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구연서원의 관문인 관수루가 보이고 있고요. 그 관수루에서 올라가서 보면 앞으로 위천이 보이고 거북바위도 조망이 됩니다. 수승대 거북바위로 이제 내려가 봅니다. 겨울철이라서 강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보행에는 지장이 없고요. 거북바위 가까이 가보면 많은 이름의 각자들이 새겨져 있고 그 중에 붉은 글씨로 수승대라는 각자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수승대는 원래 수송대라고 하던 것을 퇴계 이황 선생이 여기 경치가 빼어난 걸 보고 경치 때문에 근심도 잊을 수 있다 하여 수승대라고 이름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거북바위의 거북 모습은 사실 강 가운데에서 보는 게 가장 거북이 닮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위천도 겨울이라서 고요하게 잔잔하게 흐르고 있고, 그리고 거북바위 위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그 위쪽에는 이렇게 약간의 평탄한 면이 있고요. 여기에도 신종선이라는 각자, 이름인 듯한 각자가 있고 또 거북바위 위쪽에서 보는 조망도 좋습니다. 위쪽에 구영교가 보이고 건너편에 있는 요수정 정자도 조망이 됩니다. 그리고 한 그루 소나무도 거북바위 위쪽에 자리하고 있고, 거북바위를 내려서 건너편에서 본 모습도 거북이 목이 튀어나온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북바위를 내려와 위천을 건너는 구영교를 건너서 건너편에 있는 요수정으로 들어가 봅니다. 요수정의 요수는 거창 신시인 조선 중기 문인 신권의 호라고 합니다. 신권 선생의 호를 따서 정자를 만든 요수정, 거기서 바라보는 위천과 건너편 거북바위 조망이 아주 훌륭합니다. 요수정이 있는 정자편 계곡을 따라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렇게 되면 수승대를 거의 한 바퀴 도는 여행을 마무리하게 되고요. 현수교를 지나서 좀 더 내려오면 이태사랑바위라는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 척수대가 얼음 뒤로 조망이 됩니다.